안녕하세요. 오늘은 떼르미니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에서 가장 큰 중앙역인데요. 8월 말까지 떼르미니를 지나가는 지하철들이 다니지 않아요. 특히 A선이 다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대체버스라고 하는 것이 다니게 될 텐데, 그 대체버스는 어디서 타는 거며 티켓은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교통권에 관련돼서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 20일부터 29일까지는 떼르미니를 기점으로 해서 가장 끝라인 바티스티니까지 안 다닐 거예요. 지하철 티켓은 당연히 지하철역에 가면 살 수 있겠죠. 지하철 라인이 지금 안 다니는 동안은 지하철역을 아예 폐쇄하기 때문에 안에 내려갈 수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럴 때에는 따바끼라고 불리는 가게로 가시거나 지하철 표를 살 수 있는 공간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떼르미니 안에서는 어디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역사 내부에 있는 맥도날드와 나이키를 등 뒤에다가 두시고 오른쪽이 29번 플랫폼 쪽이고요. 그 다음에 1번 플랫폼은 왼쪽 되겠습니다. 1번 플랫폼 쪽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1번 플랫폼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요 지점은요, 여러분, 지상 1층, 그러니까 여기는 0층입니다. 0층. 이 트렌 이탈리아라고 불리우는 우리나라의 그 코레일과 똑같은 국철 라운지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옆에 허드슨 뉴스 라고 적혀져 있는 여기서 지하철 티켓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1번 플랫폼 쪽에서 아주 아주 가깝고, 자, 그 다음에 맥도날드를 기점으로 해서 맥도날드를 등 뒤에다가 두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실 거예요. 그러면 29번 플랫폼까지 가시게 되거든요. 29번 플랫폼 따바끼 라고 적혀져 있는 이런 표시가 있는 데선 다 티켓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도 이렇게 허드슨 누스예요. 허드슨 누스. 플랫폼 근처에서 티켓을 샀다면 플랫폼에서 저 바깥쪽으로 나가볼 거예요. 나가서 한번 티켓을 구매해 볼 거거든요. 나이키 있었던데 기억나시죠? 나이키를 기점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체 버스를 타는 구역은 아까 전에 그 나이키에서 좀 더 가깝기 때문에 그 나이키에서 표 살 수 있는 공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탈로 부스를 기점으로 해서 뒤를 돌면 이렇게 서점이 하나 있어요. 보리북스, 보리서점입니다. 왼쪽 편에 이렇게 또다시 포커스라고 적혀져 있고 허드슨 뉴스라고 적혀져 있는 여기서도 티켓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서 요로 uscita exit으로 나가시잖아요. 이제 대체 버스를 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면 대체 버스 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체 버스가 엄청나게 많이 서 있을 겁니다. 이렇게 꿀팁, 꿀팁.
꿀팁! 이렇게 지금 대체버스가 세 줄이 있는데 아침에는 항상 사람이 많아요. 바로 출발하는 애는 이렇게 문을 열어놨거든요. 여러분 보니까 저건 앉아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새로운 차가 이렇게 앞으로 나온다고요. 그럼 얘가 다음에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 앞에 바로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탑승하시면 요 아이는 앉아서 갈 수 있죠. 완전 꿀팁이죠? 거의 한 5분에 3대 정도가 출발을 해요, 동시에. 그래서 여러분이 앉아서 가고 싶다 그러면 그 다음 버스를 타는 것도 꿀팁일 것 같기는 한데요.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윗단에 이렇게 적혀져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고 탑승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떼르미니 역사 내부에서 세 곳에서 지하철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물론 지하철 티켓을 지하철 자판기에서도 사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자판기에서 뽑으실 때에는 이렇게 생긴 요 자판기를 이용하시면 되시는데요. 지하철역 어디나 있습니다. 100분권, 24시간권, 48시간권, 그 다음에 일주일권, 72시간권이 있는데요. 그리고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이제 요거 1회권이죠. 로마는 지하철로 다니는 것보다 걸어서 다니는 게 훨씬 빠르고요. 다 하루에 5번 이상을 써야 24시간권이 메리트가 있는데 5번 이상 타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시는 건 요화입니다. 100분권. 지하철은 한 번 탑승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100분 동안 버스랑 트람은 무제한인데요. 내가 처음으로 사용한 순간부터 100분이거든요. 100분권 클릭 하면 위에 뭐라고 뜨냐면 6유로 이상의 거스름돈은 주지 않는다라고 떠요. 우선 1유로 이렇게 하나를 넣고 올려요. 50센트 넣어요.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인쇄가 되고 있다고 뜹니다. 이렇게 티켓이 짜잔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아랫단에 보시면 에미스라고 되어져 있고 여기 아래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렇지만 처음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 아래에 날짜가 펀칭이 될 겁니다. 날짜가 찍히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대체버스 타는 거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로마에 오셔서 이 여름 휴가 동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즐겁고 행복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